할렐루야. 은혜 받으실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한 절 말씀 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우리 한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 한 번 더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든 삶 속에도 늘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이렇게 어렵고 힘든 그런 삶에도 큰 축복과 응답이 이루어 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틴 셀리그만의 그 심, 긍정 심리학을 보면 일시적이 아닌 영속적인 행복이 어떤 것을 통해서 가능한지 여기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 심리학이 오랫동안 병들고 아픈 사람을 어떻게 고칠까 초점을 맞췄던 것에 대응해서 행복한 사람들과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 연구한 사람입니다. 영원히 지속적인 행복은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뭐냐? 유전적 특성이 있어요. 두 번째 뭐냐? 외적 환경입니다. 네 번째는, 세 번째는 내적 환경. 그런데 첫 번째, 두 번째가 어느 정도 행복에 영향을 끼칠 수 있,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약간의 변화만 가져올 수 있어서 결국 지속적인 행복을 가져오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적 환경이라고 말합니다. 여기 내적 환경은 과거와 현재, 미래에 대한 긍정적 느낌입니다. 과거에 대한 긍정적 감정에는 만족과 안도감과 그리고 성취감과 자부심 그리고 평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현재에 대한 긍정적 느낌에는 기쁨이 있고 황홀감이 있고 평안이 있고 열의가 있고 영적인, 영적인 것이 늘 정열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몰입 등이 있다는 겁니다. 미래에 대한 정서에서는 낙관주의적인 것, 그 다음에 희망과 신념과 그 다음에 신뢰 등이 포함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항상 긍정적인 힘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긍정적으로 날마다 나가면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자세는요, 하나님의 자녀로 자존감을 갖게 하는 무기입니다. 여러분, 자존감이 높여야 돼요.
자존감을 높이시길 바랍니다. 난 잘 된다고 얘기하셔야 돼요. 나를 칭찬해주고 나를 늘 용기를 줘야 됩니다. 하나님은 긍정적인 믿음의 사람을 축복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능력을 주시는 주님 안에서 살기에 어떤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말씀을 통하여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마음의 채널을 바꿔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티비 프로그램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즉시 리모컨으로 바꿔버립니다. 저하고 우리 사모님도 보면 서로 안 맞아서 리모컨을 바꿔요. 이 채널이 좋다, 저 채널이 좋다. 싸우진 않지만 그러나 마음에 드는 채널을 바꿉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부정적인 과거와 그 모든 이미지가 떠오르면 즉시 마음의 채널을 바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 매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불행하게도 많은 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화면에 부정적인 감정이 떠올라도 채널을 바꾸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늘 우울해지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합니다. 오히려 소파에 앉아 팝콘을 먹으며 영화를 보듯 과거의 모든 상처와 고통을 떠올리며 절망감과 분노에 젖어 있습니다. 마음의 채널을 바꾸는 일이 아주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마음의 채널을 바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행하신 좋은 일에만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늘 좋은 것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마음에 푼 독을 제거해야 합니다. 마음의 속에 원망이 뿌리내지 않게 우리는 해야 합니다. 실망감에서 벗어나고 실망감을 물리쳐야 합니다. 여러분, 과거에 갇혀 있는 데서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과거는 어디까지나 과거일 뿐입니다. 참 옛날에 얘기를 참 들먹입니다. 내가 옛날에 이렇게 살았고 옛날에 과거는 이렇게 좋았고 난 부자의 딸이었고 부자의 아들이었고 이렇게 떵떵거리며 살았는데 지금 내가 왜 이렇게 이 모양 이 꼴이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데 아닙니다. 그것은 다 과거일 뿐입니다. 현재 나를 보십시오. 앞으로 미래적인 삶을 보십시오. 하나님에게는 두 번째 계획과 세 번째 계획을 넘어서 많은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일어나 과거의 자리를 벗어들고 하나님의 새로운 축복의 세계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어디서 난다고요? 내 마음에서.
성경은 다른 것을 지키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물질을 지키라든지 아니면 명예를 지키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내 마음을 지키라는 겁니다. 우리 마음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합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 말씀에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어떻게 한다고요? 말함이니라. 자, 이 말이 참 중요한 거예요. 선한 행위는 선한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이고요, 악한 행위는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복을 받는 사람은요, 그 생각하는 것이 복되고요, 늘 저주를 받을 생각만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은 언제든지 저주받을 날이 오고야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는요, 어찌하든지 우리 생각을 사로잡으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냐고 모든 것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생각만 사로잡으면요, 그 사람의 말과 행동과 모든 삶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컨트롤 우리는 돼서는 안 됩니다. 과거에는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는 다 컨트롤 받았잖아요. 마귀의 자녀가 되어서 늘 안 된다, 알 수 없다, 못 된다, 늘 우울 속에 살아갔습니다. 로마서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할렐루야. 부정적인 과거의 이미지가 갑자기 마음에 떠오르면 마음의 채널을 우리는 바꿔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행하신 줄을 좋은 일에 마음을 두고 부정적인 태도와 분노를 우리는 떨쳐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채널을 바꾸어서 하나님을 우리가 그 선하심을 바라보십시오. 그것이 행복의 비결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선하심을 맛보아 할지어다. 여러분, 선한 것은요 늘 우리에게 즐거움을 줍니다. 감사가 넘쳐나고 은혜가 넘쳐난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종종 그릇에 비유됩니다. 세상에는 많은 종류의 그릇이 있습니다. 금그릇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은그릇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스테인레스로 만든 그릇이 있습니다. 종이로 만든 그릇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그릇 자체보다는 그 그릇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가 더욱더 중요합니다. 어떻게 쓰임받느냐. 그릇은 무엇이 담기냐에 따라 품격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그릇이라도요, 쓰임받지 못한 품격이 없어집니다. 그러나 금그릇이 돼도 거기에 품격 있게 다 값어치 있게 쓰임받으면요, 그렇게 빛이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 그릇에는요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세상의 욕심으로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 같은 온갖 좋지 않은 생각으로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그 마음 그릇을 깨끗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 그릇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의 모든 마음은 쉼과 기쁨을 얻을 것이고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가장 아끼는 그릇으로 쓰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마음과 생각에 희망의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씨앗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씨앗 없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고 꽃이 필 수도 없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은 믿음을 저버리고 말씀을 무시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따라서 홀로 성공하리라는 생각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건 착각입니다. 성공 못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믿음, 믿음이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믿음입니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만 오기를 바라는 주님, 그분께 오는 자만이 진짜 믿음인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진짜 최고의 믿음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소중히 여겨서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로 살 수 없다는 것이 삶이 바로 믿음입니다. 여러분, 어항 속에 있는 고기도요, 어항을 떠나면, 물에서 벗어나면 살 수 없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포도나무며 너는 가지란 말합니다. 갈증나지 않는 물 주신 그 은혜 속에 살아가면 우리는 날마다 갈증이 안 납니다. 풍족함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살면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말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오직 믿음으로, 의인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의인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삽니다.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요 참으로 사람답게 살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영원히 삽니다. 그리고 믿음이 있어야 참으로 아름답게 우리는 삽니다. 늘 기쁘고 감사하게. 믿음으로 살아야 하나님께 우리는 늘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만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가 결단하고 예수를 믿을 때 우리 운명이 바뀝니다. 결단하십시오. 나는 믿음으로 산다고 우리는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불행한 인생이 행복한 인생으로 바뀝니다. 부정적인 인생이 긍정적인 인생으로 우리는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믿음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무의미하게 방황하던 인생이 아름다운 인생의 목적과 목표를 발견하고 확신 속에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목표는 다른 게 아니에요. 주신 꿈입니다. 드림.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 주신 각자의 믿음이 있습니다. 꿈이 있습니다. 은혜가 있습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여 새롭게 우리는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할 수 있습니다. 복되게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쁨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은요, 자동차의 변속 장치와 같습니다. 자동차의 변속 장치는요, 전진 기어와 후진 기어가 있습니다. 뒤로 가도록 하는 이 후진 기어를 놓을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긍정적인 자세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대응하여 앞으로 우리가 전진할 수 있고요. 부정적인 자세를 선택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후퇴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열심히 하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도태해서 결국 스스로가 하나님을 멀리하는 분도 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전진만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사-, 우리는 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 모두 긍정적인 자세를 갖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긍정적인 자세를 가질 수 있을까요? 그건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간단합니다. 우리 마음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자꾸 없애면 됩니다. 내가 예수 이름 면하니 내 마음속에 있는 부정적인 생각은 예수 이름으로 묶임받 떠날지어다. 자꾸 쫓아내십시오. 그리고 자꾸만 그 부정을 긍정으로 여러분 잠깐 바꾸십시오. 입술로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긍정적인 자세를 가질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날마다 마음에 부정적인 생각을 잔뜩 가지고 있으면요, 아무리 좋은 것을 보아도 그것을 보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고 자신의 능력으로 살려고 많이 애를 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앞으로 전진입니다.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 나가라고 찬양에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생각이란 마치 필터 같습니다. 에어컨디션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용어가 자동차에 보면 이 필터를 사용하게 되어 있는데 더러운 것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 에어컨디션이라는 것입니다.
필터를 자주 갈아주어야 합니다. 오랫동안 갈아주지 않으면 먼지가 끼어 에어 컨디션에 가부가 현상이 일어나서 걸리게 되어서 고장이 나게 되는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주고 비싸게 또 갈아야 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쓰는 진공청소기도 찌꺼기가 막혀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털어내지 않습니다. 갈아줘야 합니다. 먼지가 많이 껴있으면요, 전기요금도 많이 나옵니다. 부정적인 생각은요, 마치 더러워진 필터 같다는 겁니다. 좋은 공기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차단시켜줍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마음의 필터가 더러우면요, 좋은 생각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늘 안 좋은 것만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늘 부정적인 생각에 자리를 잡게 되어 있어서 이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도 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긍정적으로 믿고 따르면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믿음의 사람들 보면 다 하나님 말씀대로 걸러내고 하나님 뜻대로 믿음으로 사니까 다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부정적인 자세를 가졌던 사람들은 축복의 기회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우리는 이 시간부터 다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능력 주신 안에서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긍정의 말을 할 때 치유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음의 성도들이 믿음의 말, 긍정의 말을 해야 하나님의 은혜가 현실 속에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입술은, 우리 혀는 세 채밖에 안 되는 혀지만 그러나 여러분 능력이 있습니다. 기적이 많은 것입니다. 성령에 의해 이루어지는 이 언어를 우리는 사용해야 합니다. 말이 바로 이 언어가 주님의 역사를 창조합니다. 물론 하나님이 직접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고백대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부정적인 말이나 자신의 느낌의 말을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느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헛됨이 없고 도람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말씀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말씀 그대로 믿으면 삶 속에 믿는 그래도 모든 믿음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실체가 되는 체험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마음의 생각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옛사람의 마음과 생각으로는 아무것도 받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경험, 그 경험에 의해서 만들어진 나의 생각은 이제 포기해야 합니다. 여러분, 경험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거는 내가 그런 일을 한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게 되고 그것을 이해하는 것이지, 진정 내 삶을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의 말은 환경을 지배합니다. 말은 환경의 씨앗입니다. 잠언서 이십삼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의인도 그러한지요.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 하지 아니함이라. 우리는 뭐, 뭔가 나에게 부족한 것과 없는 것이 항상 채워져야 그나마 조금이라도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불평하고 늘 부정의 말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정적인 모든 것들은 결국 이 생각이나 말은요, 다른 사람들의 에너지를 끌어당겨서 다른 사람들을 오히려 더 행복한 것이 아니라 힘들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왕이면 행복하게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이웃을 행복하게 해주고, 나의 자녀에게 행복하게 해주고, 우리 부모를 행복하게 해주고, 우리 형제를 행복하게 해주고. 그러나 참된 행복은요, 나에게서 나가고 흘러넘칠 때 느끼는 마음의 상태, 밝은 긍정적인 생각이나 말은 나에게 좋은 에너지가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소가요, 이웃에게 행복을 줍니다. 여러분의 밝은 미소가 사람을 기쁘게 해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말하는 나도 행복하고 듣는 사람들도 행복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행복하고 즐겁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아주 쉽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나의 의식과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 뇌는요, 한 가지 부정적인 말을 중화하는데 사십 개의 긍정적인 말을 필요로 한답니다. 상처를 주기는 쉽습니다. 그런데요, 치료하는 것은 참 어려워요. 말 한마디 천냥빚을 갚는다는 거죠. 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혀입니다.
우리 풍성한은혜교회는 늘 긍정의 말, 칭찬의 말, 좋은 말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이란 상대의 가슴에 상처를 남기고 의욕을 꺾어놓고 용기를 잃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감과 자기 긍정이 늘 뛰어나고 의욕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자꾸만 칭찬하는 것은 그렇게 좋다는 거예요. 나한테도 항상 내 자신에게 칭찬해주면요, 자존감이 생긴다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들에게 늘 자존감을 키워줘야 돼요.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의사인 어빙 오일은요, 긍정적이고 아름다운 생각은 몸에 유익한 호르몬을 생성시키고, 그리고 이 호르몬은 병을 치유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웃음 치료사가 있잖아요. 웃음 치료사는 늘 웃게 만들고, 그래서 늘 긍정의 말을 통해서 암 환자 고침하는 그런 의학적으로 연구한 그런 결과들이 나옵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말은 두 가지 힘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긍정적인 힘으로 창조적이고 능력이고, 또 하나는 부정적인 힘으로 파괴력이 된 것이죠. 언어의 창조적인 능력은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제일 먼저 나타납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말씀으로 선포하시니까 빛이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나병자를 고칠 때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그가 즉시 나병이 깨끗한지라. 여러분 피부가 문드러지고 썩어가고 눈썹이 빠져나가고 손 마디마디가 썩어가고, 저는 어릴 때 나병 환자 봤습니다. 아주 몰골이 장난 아닙니다. 흉측합니다. 그것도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생전 얼굴을 정상으로 본 얼굴을 보다가 이상한 사람 보니 지가 놀랬겠습니까? 안 놀랬겠습니까? 놀랬습니다. 저희 집에 안방에 탁 그 아르먹에 딱 앉아서 탁 책상 자리하고 딱 있는데 제가 초, 기절초풍하죠. 불을 켜는 순간에 웬 사람이 딱 있는데 얼굴이 막 이게 흉측합니다. 그런 사람을 나병 환자라고 얘기해요. 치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말씀으로 치료하셨다는 사실. 할렐루야. 말은 굉장히 창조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이런 능력은 하나님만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도 그러한 능력을 주셨습니다. 아무나 준 것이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들에게.
우리는 여태까지 말을 하고 지나가면 그뿐이라 생각했는데 여러분 입에서 나오는 말이 우리를 얽어매고요, 그렇지 않으면 자유와 해방을 주고 우리 삶에 굉장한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능력자예요.
아멘.
여러분 파워 있는 분들입니다. 잠언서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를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혀를 잘 쓰셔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는 부정의 말 쓰지 않길 바랍니다. 긍정의 말만 쓰시길 바랍니다. 이쁜 말만 하시길 바랍니다. 칭찬할 말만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다음 주 오실 때는 오실 때 딱 오시면 아이고 집사님 오늘 참 멋있습니다. 아이고 권사님 참 이쁩니다. 옷도 자 맨날 보는 옷이지만 아이고 오늘은 너무 멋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왜 이렇게 오늘은 참 더 아름답습니까? 참 오늘도 막 너무 기쁘신가 봐요. 너무 기쁜 얼굴 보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요 늘 항상 그러죠. 더 웃으신다. 더 얼굴이 막 기뻐서 아, 내가 오늘 참 많이 이렇게 달라졌구나. 아, 내가 오늘 이렇게 칭찬도 받고 너무 기분 좋네. 그럼 하루가 기분 좋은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배가 부르기도 하고 굶주기도 하고 자살 잘 살기도 하고요 못 살기도 합니다. 이왕이면 잘 사시기 바랍니다. 이왕 배부르시기 바랍니다. 말을 잘하면 잘 살게 되고요, 말을 잘못하면 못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잘 살게 될 거라고 고백하십시오. 나는 맨날 이 모양 이 꼴이야. 그게 아니라 나는 부자로 나는 늘 사는 사람이야. 나는 잘 될 거야. 나에게 많은 좋은 일이 일어나. 기적임에 우리 자녀 잘 될 거야. 나도 맨날 우리 자녀 통해서 용돈도 얻어 쓰고 하여튼간 나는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늘 그렇게 고백하고 그러면 자녀를 통해 하나님께서 축복 주시고요, 응답을 채워주십니다. 항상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처럼 저희들 사랑하시고 불러주셔서 오직 믿음 안에서 살게 해주시고 능력 안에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 마음의 채널을 바꿔 주옵소서. 입술의 고백대로 하나님 이루어지게 해주시되 늘 긍정의 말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창조적인 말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마음과 생각에 희망의 씨앗을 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믿음의 씨앗을 심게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